안녕하십니까. 자, 임수일간의 운세입니다. 자, 2024년 2월달이죠. 임수일간의 2월달 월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좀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임수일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강이나 호수, 바다 같은 큰 물을 말합니다. 당연히 그 포용성이나 융통성이 좀 대단한 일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2월달 한 달 동안 임수일간의 2월달 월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천간으로 편재고고 지지로 식신이 오는 그런 운에다가 이렇게 천간충이 되네요. 이렇게 병임충이죠. 이렇게 편재와 식신이 동조하게 되면은 재물이나 이성에 대한 탐심이 강하게 드러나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업이나 추진하던 일은 상당히 호전되는 좋은 운으로 아내의 도움도 기대가 되고 사업을 하거나 장사를 시작할 수도 있겠고 또 생활의 여유도 생기고 먹을 복도 많은 좋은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편재가 이렇게 천간으로 드러나다 보니까 약간의 풍류나 그 바람기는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천간충도 함께 하네요. 이 천간충 같은 경우에는 하는 일마다 스트레스가 좀 따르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천간충 같은 경우에는 현실적인 문제하고는 직접 연관되지 않으니까 자신의 마음 조금 달래시면은 오히려 생활의 전환점이 되거나 새로운 기폭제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이는 천을귀인 천간합 이런 부분들은 여기 운세 보시면서 이런 부호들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 동영상 말미에서 잠깐 언급해 드리기로 하고요. 자, 이번에는 그 임수일간의 12신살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임인일주, 임오일주, 임술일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지살입니다. 이 지살 같은 경우에는 직장이나 주거지 이동 변동도 생길 수 있겠고 새로운 일이나 시작 등에서 크게 도움을 받는 그런 일이 생기거나 조상의 음덕이 있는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임신일주, 임자일주, 임진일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역마살입니다. 이 역마살은 이 지살하고 다르게 본인의 의사가 아니라 회사의 그 발령이나 상사의 지시 아니면은 환경적인 변화에 의해 가지고 본인이 원치 않아도 움직여야 되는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본인이 원치 않아도 움직여야 되는 그런 기운이다 보니까 활동성으로 인한 피곤이 좀 누적되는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지만은 출장 나들이 중에 인연이 닿는 그런 사람을 만날 수도 있겠고 그동안 잘 풀리지 않았던 그런 일들이 출장이나 여행 등으로 인해 가지고 해결책이 생기는 그런 행운도 따르는 좋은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자신의 일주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http 만세.사주플러스.net 이렇게 브라우저에 치시면은 플러스 만세력으로 바로 이동합니다. 플러스 만세력에서 자신의 생년월일 입력하시면은 자신의 일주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임수일간의 그 각 일주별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좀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청색으로 된 원, 요런 부분이죠. 5일 같은 요런 부분들은 좋은 운이다 볼 수 있겠고, 6일 같이 붉은색으로 된 요 부분은 약간 흉운이다 이렇게 보니까 자, 그런 부분 조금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사각으로 붉은색 테두리가 쳐진 요 부분은 길흉하고 상관없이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2일 같은 경우에는 천충지충입니다. 천간은 이렇게 병임충이 되고요. 지지는 이렇게 인신충이 됩니다. 천간과 지지가 동시에 충이 되는 자, 그런 기운이니까 흔히 하늘과 땅이 동시에 깨진다고 그럽니다. 각종 사고수 상당히 좀 주의하셔야 되겠고, 대인관계나 부부간의 불화나 갈등 더불어 좀 주의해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8일 같은 경우에는 간지동입니다. 그 유일해야 되는 그 자신의 일주가 이렇게 임인인데요. 운세에서 똑같이 이렇게 임인이 온 자, 그런 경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까운 사람들의 그 배신이나 함정수, 사기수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임오일주입니다. 임오일주 같은 경우에는 13일이 천지합입니다. 천간도 합이고 지지도 합인 자, 그런 기운이니까 정신적으로도 안정되고 현실적으로도 잘 풀려나가는 좋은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렇게 합이 많다 보면은 사람이 좀 모질지 못해가지고 중요한 순간에 좀 실기하기 쉬우니까 자, 그런 부분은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18일 같은 경우는 여기는 천동지충이고 여기는 양인살입니다. 여기 양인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그 주관성이 좀 너무 강해가지고 다른 사람들하고 좀 불화와 갈등이 좀 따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주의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여기 천동지충 같은 경우에는 천간은 같고 지지가 충인 자 그런 경우입니다. 처음에는 잘 풀리는 듯한 자 그런 일들이 시간이 가면서 점점 꼬이기 쉬우니까 언뜻 보기에 그럴듯해 보이더라도 새로운 일 추진하실 때는 좀 심사숙고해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임술일주입니다. 임술일주 같은 경우는 여기 22일이 천충지충입니다. 천간도 충이고 지도 충인 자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각종 사고수 상당히 주의하셔야 되겠고, 대인관계나 부부 사이의 불화와 갈등 더불어 주의하셔야 되는 자 그런 운이고, 또 건강관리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28일 같은 경우에는 간지동이죠. 좀 전에 설명드렸죠. 그 유일해야 되는 그 자신의 그 일주가 운세에서 똑같이 온 그런 경우라 가지고 진짜와 가짜에 대한 시비도 생길 수 있겠고, 가까운 사람들의 그 배신이나 함정수, 사기수 더불어 좀 주의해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임신일주입니다. 임신일주 같은 경우에는 여기 8일이 천동지충이죠. 처음에는 잘 풀리는 듯한 자 그런 일들이 시간이 가면서 점점 꼬이기 쉬우니까 새로운 일 추진하실 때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임자일주입니다. 임자일주 같은 경우에는 여기 12일이 천충지충이죠. 천간도 충이고 지도 충인자 그런 기운이니까 각종 사고수 상당히 좀 주의하셔야 되겠고, 대인관계나 부부간의 불화와 갈등, 더불어 그 건강관리까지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 18일 같은 경우는 간지동이고 여기는 양인살입니다. 여기 간지동 같은 경우에는 유일해야 되는 그 자신의 일주가 이렇게 임자죠. 그죠? 이렇게 임자인데 운세에서 똑같이 이렇게 임자가 온 자 그런 경우니까 진짜와 가짜에 대한 시비도 생길 수 있겠고, 가까운 사람들의 그 함정수나 배신, 사기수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양인살 같은 경우에는 욱하는 성정이 좀 생기는 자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가까운 사람들과 불화와 갈등이 생기기 쉬우니까 좀 자신의 마음 조금 달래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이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임진일주입니다. 여기 3일 같은 경우에가 천지합이죠. 천간은 이렇게 정임합이고요. 지지는 이렇게 진유합이죠. 이렇게 천간도 지도 이렇게 합인 이런 기운이다 보니까 정신적으로도 안정되고 현실적으로도 상당히 잘 풀려나가는 좋은 기운이지만은 이렇게 합이 많다 보면은 사람이 그 좋아가지고 중요한 순간에 그 모질게 마음먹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좀 생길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단력이나 판단력 부족으로 실기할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28일 같은 경우는 천동지충입니다. 처음에는 잘 풀리는 듯한 그런 일들이 시간이 가면서 점점 꼬이기 쉬우니까 자, 그런 부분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 여기는 남망살입니다. 추진하던 일이 중간중간에 부침이 있는 자, 그 정도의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그 급살, 천살, 연살 이런 것처럼 12신살하고 그죠? 그 다음에 장성살, 역마살, 화개살 같은 12운성, 그 다음 합충 형파에 대한 자, 그런 부분들을 간단한 설명 붙여가지고 도표로 작성해 놓은 자, 그런 자료입니다. 앞에 운세 보시면서 중간중간에 부호 나올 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좀 더 자세한 자, 그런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 본 동영상 하단 본문에 링크로 남겨드릴 테니까 클릭하셔가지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그 2024년 2월 한 달 동안에 그 임수일간의 2월달 월운세와 그 나이별 운세 더불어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좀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